이십이 절 말씀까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바벨론에 대하여 받은 경고라.
너희는 민둥산 위에 기치를 세우고 소리를 높여 그들을 부르며 손을 흔들며 그들을 존귀한 자의 문에 들어가게 하라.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자들에게 명령하고 나의 위엄을 기뻐하는 용사들을 불러 나의 노여움을 전하게 하였느니라.
산에서 무리의 소리가 나미어 많은 백성의 소리 같으니 곧 열국 민족이 함께 모여 떠드는 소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싸움을 위하여 군대를 검열하심이로다.
무리가 먼 나라에서 하늘 끝에서 왔으며 곧 여호와와 그의 진노의 병기라. 온 땅을 멸하려 함이로다.
너희는 애곡할지어다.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니 전능자에게서 멸망이 임할 것이미로다.
그러므로 모든 손의 힘이 풀리고 각 사람의 마음이 녹을 것이라.
그들이 놀라며 괴로움과 슬픔에 사로잡혀 해산이 임박한 여자같이 고통하며 서로 보고 놀라며 얼굴이 불꽃 같으리로다.
보라, 여호와의 날 곧 잔혹히 분냄과 맹렬히 노하는 날이 이르러 땅을 황폐하게 하며 그 중에 죄인들을 멸하리니,
하늘의 별들과 별무리가 그 빛을 내지 아니하며 해가 돋아도 어두우며 달이 그 빛을 비추지 아니할 것이로다.
내가 세상의 악과 악인의 죄를 벌하며 교만한 자의 오만을 끊으며 강포한 자의 거만을 낮출 것이며,
내가 사람을 순금보다 희소하게 하며 인생을 오빌의 금보다 희귀하게 하리로다.
그러므로 나 만군의 여호와가 분하여 맹렬히 노하는 날에 하늘을 진동시키며 땅을 흔들어 그 자리에서 떠나게 하리니,
그들이 쫓긴 노루나 모으는 자 없는 양같이 각기 자기 동족에게로 돌아가며 각기 본향으로 도망할 것이나
만나는 자마다 창에 찔리겠고 잡히는 자마다 칼에 엎드러지겠고,
그들의 어린 아이들은 그들의 목전에서 메어침을 당하겠고 그들의 집은 노략을 당하겠고 그들의 아내는 욕을 당하리라.
보라, 은을 돌아보지 아니하며 금을 기뻐하지 아니하는 메대 사람을 내가 충동하여 그들을 치게 하리니,
메대 사람이 활로 청년을 쏘아 죽이며 태의 열매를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며 아이를 애석하게 보지 아니하리라.
열국의 영광이요 갈대아 사람을 자랑하는 노리개가 된 바벨론이 하나님께 멸망당한 소돔과 고모라 같이 되리니
그곳에 거주할 자가 없겠고 거처할 사람이 대대 없을 것이며 아라비아 사람도 거기에 장막을 치지 아니하며 목자들도 그곳에 그들의 양떼를 쉬게 하지 아니할 것이요.
오직 들짐승들이 거기에 엎드리고 부르짖는 짐승이 그들의 가옥에 가득하며 타조가 거기에 깃들이며 들양이 거기에서 뛸 것이요.
그의 궁성에는 승냥이가 부르짖을 것이요 화려하던 궁전에는 들개가 울 것이라. 그때가 가까우며 그의 날이 오래지 아니하리라. 아멘.
아멘. 오늘 이 말씀은 바벨론에 대한 경고입니다. 아직 바벨론은 왕성하고 또 멸망을 당할 때가 되지 않았는데 이미 하나님께서는 이 바벨론이 어떤 일들을 행할 것이고 또 그들이 교만하고 자기 뜻대로 걸어가면서 어떻게 멸망할 것을 이 이사야에게 몇십 년 전에 이 이야기를 합니다. 이 바벨론만 그런 것이 아니라 세계 모든 제국들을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고 또 이것은 오늘 우리 개인에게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창세전에 계획하셨고 때가 되어 부르셨고 우리가 어떻게 걸어갈 것을 다 아시고 마지막에 어떻게 될 것까지도 아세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바르게 걸어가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를 원하고 하나님께 복을 받기를 원하세요. 그러나 그런 사람은 많지가 않아요. 그 좁은 길을 걸어가는 사람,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 의를 구하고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사람은 소수라는 거예요. 그렇지 아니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이 받을 그 경고와 심판과 그것을 말씀하시면서 그들을 거기에서 돌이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을 들어서 교만한 나라들, 하나님을 대적하는 나라들을 다 멸하셨어요. 이 바벨론을 들어서 나중에 앗수르를 멸망시켰고 나중에 이 끝까지 범죄하는 유다도, 남유다도 오백팔십육 년에 이 바빌론에 망하고 그 다음에 모압, 암몬, 이 그 열방에 있던 거의 모든 나라들이 이 바벨론을 통하여서 멸망을 당했어요.
이 바빌론의 초대 왕이 누구냐면은 느부갓네살 왕이에요. 대단한 왕이죠. 이 느부갓네살 왕에게 어, 걸려서 살아남는 자가 없을 정도로. 그래서 느부갓네살 왕이 나중에 시날 그 평지에 큰 신상을 세워놓고 자기가 잡아왔던 포로들 모든 대신들을 거기에 와서 절하라 그러죠. 하도 그가 교만하니까 하나님께서 그에게 칠 년 동안 지혜를 빼버리죠. 그러고는 소처럼 짐승처럼 살다가 하나님이 다시 지혜를 집어넣어줘서 회복시켜 줬는데 그러고도 그가 바르게 행하지 않죠. 그래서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고 그 아들 벨사살 왕을 왕으로 세웠는데, 그러면 자기 아버지가 그런 것을 보고 자기는 똑바로 해야 될 건데 자기는 자기 아버지보다 더해 이 느부갓네살 왕이 이 솔로몬 성전을 멸망시키고 그 안에 있는 모든 기명, 보화 다 가져갔거든. 근데 그 아들은 그걸 가져와가지고 술잔으로 사용하여서 술을 막 마시고 교만하고 하나님을 조롱하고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손이 베개 나타나서 메네 메네 데겔 우르바신이라고 쓰잖아요. 그걸 보고는 이 벨사살 왕이 막 다리가 떨리고 저걸 누가 해요? 바빌론 박사들이 해석할 수 없어서 다니엘이 와서 해결해, 해석을 해주잖아요. 그래서 그 결론은 하나님이 이 벨사살 왕이 하나님의 저울에 달아보니까 모자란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를 어, 멸망시킬 거예요. 근데 이걸 우리는 그냥 단순히 역사로 읽는 것이 아니라 내 삶 가운데 적용해 와야 돼요. 다시 우리는 하나님의 그 저울에 우리는 달아서 모자라지 않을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앞에 설 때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것에 충성하니 큰 것으로 네게 갚아준다고 칭찬받을 건지, 그렇지 아니하면은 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이 불법을 행하는 자여, 나에게서 떠나가라, 그렇게 심판을 받을 것인지. 누가복음 십육 장에 그래서 우리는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셈하는 날이 와요. 이걸 알고 있어야 돼요. 나에게 시간을 준 것, 나에게 물질을 준 것, 내게 마음을 준 것, 나에게 기회를 준 것, 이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왔고 하나님 앞에 심판받을 때가 와요. 그래서 오늘 여기도 이 바빌론을 심판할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고 일 절부터 오 절까지 육 절에 보면 너희는 애곡할지어다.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니 전능자에게서 멸망이 임할 것이로다. 구 절에도 보라, 여호와의 날이 곧 잔혹히 분냄과 맹렬히 노하는 날이 이르러 땅을 황폐하게 하며 그 중에 죄인들을 멸하리니. 여호와의 날, 심판의 날, 주님이 재림하는 날, 우리가 주님 앞에 가서 서는 날, 그날이 올 거라는 거예요. 그날을 우리는 절대로 잊어버리지 말고 살아야 돼요. 그리고 지금 내게 시간이 주어져 있는 것, 물질이 주어져 있는 것, 이 기회가 주어져 있는 것은 그날을 예비하는 자들이에요. 아멘. 그날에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에 칭찬을 받아요. 우리 김양기 권사님 시어머니가 서울대 약대를 나오고 약사를 하시다가 칠십육인가 우리 교회를 이렇게 왔어요. 아, 이분이 그래도 책을 읽던 분이니까 저 서재에 책을 자꾸 갖다 읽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님, 이 책 그만 좀 읽으시고 성경을 한번 읽어보시라고. 그전에도 성경을 조금씩은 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성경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읽으셨어요. 그래서 한 삼 개월 정도 빨리 이분은 삼 개월 정도의 성경을 한번 읽으셨는데 그럼 뭘 느끼셨어요? 그러니까 오야 마음대로 돼요. 하나님이 살리고 싶으면 살리고 죽이고 싶으면 죽이고 하나님 마음대로 돼요. 맞아요. 그래서 다시 한 번 더 읽어보시죠. 그랬더니 한 이 개월 만에 그 성경을 한번 읽으시고는 뭘 깨달으셨는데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서는 날 하나님이 모른다면 끝이 돼요. 예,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서는 날, 그날은 진짜 두렵고 떨리는 날, 그날 모른다면 끝이에요. 그래서 그날을 생각하고 우리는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의 구원을 이루어가야 돼요. 하나님이, 저는 그 생각 많이 해요. 사람들이 내 이름 석자를 떠올릴 때 고개를 끄덕거릴지, 아이고 그 사람 안 되겠어 이렇게 할지 한번 깊이 생각을 해봐요.
그런데 그것은 사람의 판단은 틀릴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내 이름이라는 석자를 떠올릴 때 그래 됐어. 그래 착하고 충성된 족. 그러면은 참 존귀와 영광과 칭찬이 있을 거예요. 근데 큰 내 이름 석자를 떠올 때 하나님이 그럼 고개를 흔들면 이건 큰 일이에요. 우리는 그걸 깊이 생각해 봐야 돼요. 그런데 눈에 보이는 사람에게도 고개가 흔들려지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여러분 눈에 보이는 남편에게, 눈에 보이는 아내에게, 눈에 보이는 자녀에게 아이고 이렇게 고개가 흔들려지면은 하나님 앞에는. 그래서 눈에 보이는 남편을 섬기지 못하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섬긴다는 게 거짓말이에요. 그 남편을 주님 섬기듯이 섬기라는 거예요. 아멘. 눈에 보이는 성도를 섬기지 못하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섬긴다는 거죠. 나 하나님께 잘하면 되지. 허공일 수 있어요. 이 여호와의 날, 하나님 앞에 서는 날이 있다는 것을 알고 우리는 살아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이 새벽에 오는 거잖아. 이 새벽에 기도하는 거잖아. 여호와의 날, 하나님의 날이 없으면 아니 밤새도록 기도하고 또 이 무슨 새벽에. 아, 제가 에스더 가보니까 이용희 교수님 목사님은 아니니까 기도하다 새벽 네 시나 되면 마치고 그냥 자고 어, 그래요. 근데 우리는 제가 목사다 보니까 우리는 또 교회로 이렇게 하니까 새벽 다섯 시 반까지 해도 다섯 시 반에 새벽 기도 해야 되잖아, 그죠? 그리고 또 좀 기도하면 일곱 시, 여덟 시까지 또 하는 거야. 야, 보니까 에스더부터 더 할 수밖에 없어. 왜? 우리가 여호와 앞에서는 나를 생각해 보는 거예요. 십삼 절에도 보면 그러므로 나 만군의 여호와가 분하여 맹렬히 노하는 날에, 그날은 심판의 날이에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던 자들은 착하고 충성된 여호와, 네가 작은 것에 충성하였으니 큰 것으로 네게 맡겨준다고 칭찬과 존귀와 영광이 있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는 자들은 바깥 어두운 데 쫓겨나서 이를 갈림이 있어요. 열 처녀도 하나님이 그들을 구원해 주시고 성령을 구하라 그랬고 성령의 기름 부음을 충만히 받으라 그랬거든요.
근데 기도 안 해. 새벽 기도도 안 해. 철야도 안 해. 금식도 안 해. 그리고 성령 충만함이 기름 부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신랑이 오는 날 들어가지도 못해. 그걸 견디지도 못해. 그러나 성령의 기름을 구하고 새벽에 기도하고 금식하고 철야하고 그 기름이 충만했던 그들은 신랑이 올 때 신랑을 맞이하고 그 혼인잔치에 들어가서 영원히 영원히 하나님 나라에 살게 되는 거예요. 그런 성도님들에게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이 아침에 하나님 여호와의 날, 심판의 날이 있다는 것을 알고 내가 성령으로 충만케 해줘. 지금은 카자흐스탄에 가 있는 선교사님인데요. 그 선교사님이 북한 사역하고 또 키르기스탄 사역하고 그렇게 어떤 일이 있어서 우리가 미대륙 횡단했을 때 미국에 갔을 때 한 사람이 도망을 가버렸어. 백칠십 몇 명인가 한 사람이 그 사람을 찾아오라고 그 선교사님을 미국에 놔두고 왔어요. 처음에는 놀러 다니니까 좋더래요. 아이고 한 달 두 달 지나갔는데 한국 가고 싶은데 우리 대표 목사님이 그 사람 못 찾으면 오지 말래. 아이 미국에 그 사람을 어떻게 찾아요? <laughs> 도망간 사람. 근데 어떻게 기도하다가 찾았어. 어느 집에 딱 있는 거야. 그런데 그 사람을 잡으러 들어가면 그 사람을 잡아야 되지만은 먼저 가택 침입이 먼저 되는 거예요. 자기가 먼저. 그래서, 그래서 하나님 하나님 그때 하나님께 엎드려 자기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있어요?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 보좌에 들려 올라간 거예요. 이 온 하늘이 하나님의 보좌인데요. 사람들이 다 그 앞에 엎드려 있더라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차례도 점점 다가오는데 자기 차례가 되는데 그냥 온 하늘에 자기가 어릴 때부터 지었던 그 죄들이 다 적혀 있더라고요. 얼마나 두려운지요. 그러다가 깨난 거예요. 이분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완전히 달라졌어요. 이 여호와의 날, 심판의 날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거예요. 많은 목사들도요, 이 날을 별로 생각 안 하고 살아요. 제가 보니까 많은 성도들도 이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 여호와의 날을 생각을 별로 안 하고 살아요. 그런데 이 날을 우리는 깊이 생각하고 계수하고 살아요. 아멘. 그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주님이 재림하시든지, 그렇지 거기 재림이 좀 더디어지면 내가 주님 앞으로 가고 있다는 걸 알아야 돼. 내가 오늘 갈지 내일 갈지 모르는 거예요. 오늘 내 시간이 내 시간이 아니에요. 오늘 내가 소유하고 있는 물질이 내 게 아니에요. 우리는 청지기예요. 이걸 가지고 주님이 뜻대로 사용한 자는 칭찬과 존귀의 영광이 있을 것이고, 그게 자기 건 줄 알고 자기 마음대로 자기 생각대로, 특히 자본주의에 내가 버렸으니까 내 거지 내 마음대로 하는 이 악하고 게으른 종은 엄히 받을 심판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 바빌론이 하나님께서 강성한 힘을 줘서 이 이방에 하나님의 뜻을 행하지 않는 모압, 암몬, 아람, 이 유다 다 멸망을 시킨데 너무너무 잔혹하게 멸망을 시킨다. 하나님이 가서 그들 잘못 한 대를 때리라 그러는데 백 대쯤 때려가지고 완전히 완 그렇게 상태를 만들어 완전히 죽여버리는 거예요. 해도 해도 이 바빌론이 너무 잔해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요, 십칠 절에 가보십시오. 보라, 은을 돌아보지 아니하며 금을 기뻐하지 않은 메대 사람을 내가 충동하여 그들을 치게 하리니 메대 사람이 활로 청년을 쏘아 죽이며 태의 열매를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며 아이를 애석하게 보지 아니하리라. 이 메대 바사, 이 고레스라는 왕을 들어서 바빌론 하루아침에 멸망시킵니다. 그 바빌론 제국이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합니다. 오늘날 이 왕들, 권세자들, 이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로 나는데 자기에게 잠시 위임된 권세인데 그것을 가지고 백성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자기가 하나님 앞에 설 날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되는데 그 권력을 잡고 나면 자기 마음대로 자기 뜻대로 자기 생각대로 하고는 이들이 받을 심판이, 이 나는 이 정부가 받을 심판들이 참 불쌍한 거예요. 불쌍. 하나님께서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로 나요. 우리에게 주어지는 이 권세도 하나님께로 나요. 특히 목사도 이 하나님께서 자기를 시험, 하나님께서 하루아침에 지혜를 빼버리면요 참으로 어리석은 자가 돼버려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 우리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이 바빌론이 하나님의 뜻대로 쓰지 않을 때 하루아침에 이 메데바사 제국을 통해서 그들을 멸망시켜버리는 거예요. 우리에게도 마찬가지. 하루아침에 그래서 집안이 풍지박산이 나서 제가 서울에 있을 때 이 사업을 하시던 분인데 골프도 치고 골프 그 옷 하나가 얼마나 비싼지 몰라요. 어떤 거는 몇백만 원씩이에요. 그런 거 참 입고 하다. 이 사업이 진짜 그럴 때 그렇게 많이 가졌을 때 좀 하나님 일을 하면 얼마나 좋겠어, 그죠? 그때는 놀러 다니고 자기 뜻대로 하다 이 망해버린 거예요. 오갈 데가 없게 돼서. 그리고 지하실로 가게 된 거예요. 조그만 방. 근데 그 화려하고 좋은 거, 그 다음에 그 집안의 보물, 어, 옷, 그 지하실 조그만 방에 가져갈 수 없으니까 친구들 보고 와서 하나씩, 그러니까 친구들이 와보니까 이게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뭐 웃고 당길 가져간대. 자기는 칼로 갖고 마음을 도리는 것 같더라. 그래 친구들이 그 골프 옷, 뭐 밍크 옷 좋은 거 다 가져가는데 골프 옷 좋은 걸 두 개를 꿍쳐가지고 우리 아내를 갖다 주더라고. 우리 아내 골프 치러 안 가는데 이거를 자기가 가장 아끼는 몇백만 원 하는 골프 옷이라고 <laughs> 갖다가 우리 아내 한번 입어보지도 못했어. 우리, 우리는 그런 게 필요한 것이 아니라 정말로 그런 부귀를 주었을 때 그걸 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섬겼으면 얼마나 좋겠어. 하나님은 온데간데 없고 자기 뜻대로 자기 마음대로 살 때 하나님이 바빌론이 멸망하는 것처럼 하루아침에 멸망하니까. 그래서 이 바빌론이 십구 절에 열국의 영광이요 갈대아 사람이 자랑하는 놀이개가 된 바빌론이 하나님께 멸망당한 소돔과 고모라 같으리니. 하나님 심판날에 있다는 것을 알아요. 이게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또 하루를 우리에게 주어졌는데 하나님께서 우리 장부에 하루 이십사 시간이라는 시간을 이어주잖아요. 그죠? 일주일에 백육십팔 시간이란 잔고를 부유한 사람이든 가난한 사람이든 다 그걸 가지고 어떻게 썼는지요. 하나님 앞에 셈하는 날이 있어요. 아멘. 오늘도 이십사 시간 채워졌잖아요. 그 이십사 시간을 어떻게 사용할 건지. 그래서 제가 대학생들 보고 일주일에 한 시간만 공부를 해. 목사님 시간이 없어요. 야! 웃기는 소리 하지 마라. 일주일에 하나님이 똑같이 백육십팔 시간 줬는데 네가 우선순위의 문제지. 시간 없다는 말은 거짓말이야.
시간표 내봐. 학교. 그래가지고 비자라 이날 나하고 한 시간 공부하자고. 그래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변화가, 예, 시간이 없는 게 아니에요. 그 시간의 우선순위를 어디에 둘 거냐 말이지. 우리 마음을 어디에 둘 거냐 말이지. 내 마음이 있는 곳에 내 시간을 쓰고 내 마음이 있는 곳에 내 물질을 써요. 그래서 어떤 분이 이렇게 내 가계부를 보여주면 내 마음이 어디에 있고 내 신앙이 어디에 있는지 가르쳐준다 그래요. 여러분, 할 수만 있으면 여러분, 여러분의 가계부를 써봐야 돼. 그리고 그걸 분석해 보면 돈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 그게 여러분이 마음이 가고 있는 것이. 그게 만약에 하나님께로 가지 않고 세상으로 가고 있고 내 생각대로 가고 있으면 이는 큰 일이에요. 여호와의 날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맡겨준 것을 어떻게 사용했는지 분명히 보는 거예요. 아직까지 바빌론은 지금 이 이사야가 경고할 때는 바빌론은 망하지 않았어요. 메데바사에게 망할 것까지도 이야기하죠. 자, 오늘 여러분, 오늘 이 말을 듣고 있는 여러분도 아직 망하지 않았어. 그죠? 아직은 기회가 있어. 그러니까 오늘 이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얼마나 기회가 있는지 그것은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나이가 많다고 적게 있고 나이가 적다고 많이 있는 것도 아니에요. 어제도 아침부터 저녁까지 내 모임하고 하고 입에 다 탄내가 나는데 내 마음은 주님 그냥 오늘 오셔서 이대로 데려갔으면 좋겠어. 이 진짜 어제 손가락 하나 우리 김일로 목사님 여기서 막 와 기도를 하더라고. 그래가 참 감사하더라고 한편으로. 근데 평소 때 얼마나 우리 배 목사님이랑 그렇게 할 힘이 없어. 막 그렇게 할 수 있는 힘이, 힘을 완전히 다 거의 소진하고 나니까 주여 이러니 그 내가 그 부러운 거야. 근데 또 한편으로는 내가 평소 때 얼마나 그 힘을 안 쓰고 아껴놨으면 좀 그날 저녁 은혜가 된다고 막 저러고 하는데, 야, 근데 그럴 힘이 없는 거예요. 힘을 다 소진하고 저녁에 이렇게 하루를 살고 나면 저희 때 에너지를 진짜 한 구십오 퍼센트 정도는 다 쓴 것 같아요. 우리 아내가 뭐 말을 붙이면 이거 내가 할 힘이 없어. 말을 별로 안 하고 싶으니까. 바깥에 와서 이 말을, 우리가 설교하는 이것도 에너지가 상당히 많이 쓰여지는데요. 그 다음에 우리가 그러고 나서 계속 또 소리를, 기도를 내야 되잖아. 이 소리를 내는 게 에너지를 얼마나 많이 쓰는지 몰라요. 그런데 지금 나라가 그렇고, 그죠? 인민족이 그렇고 열방이 그런데 어떻게 부르짖지, 부르짖지 않고 기도 안 할 수가 있는가. 그래서 제가 보니 우리 여자 목사님들도 철야하는데 이 에너지를 거의, 거의 바닥까지 다 쓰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하루, 그러나 잠시 잠깐 오면 여호와의 날, 심판의 날, 그때 하나님의 뜻대로 살던 자들에게는 칭찬과 존귀와 영광이 있을 거예요. 착하고 충성된 자와. 그러나 그 에너지를 딴 데 자기 뜻대로, 자기 마음대로, 자기 생각대로 썼던 사람들에게는 그날은 두려운 날이에요. 그날이, 그날이 있다는 것을 아는 사람들이 지혜로운 사람들. 오늘 우리에게 하루가 주어졌는데, 또 이 한 주간이 주어졌는데, 이 한 주간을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사용할 건지. 이 날도 여호와의 날, 주님이 재림하는 날, 내가 주님께 가는 그날, 그날도 다 주님 앞에 드러날 것인데, 코람데오 주님의 얼굴 앞에서 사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